롯데백화점 들어가는 방법을 보여드리겠습니다. 분홍색 선을 따라서 우회전 하실 건데요. 두 차선 모두 우회전이라서 분홍색 선으로 잘 따라가셔야 되세요. 자, 앞에 직진 신호니까 횡단보도부터 속도를 살 줄여주면서 핸들 반을 돌려 멈추시고 살피고 난 후 분홍색으로 진입. 자, 분홍색 차선이 두 개인데요. 오른쪽 끝 차선으로 들어가실 거예요. 우선 속도 줄이시면서 핸들을 반 정도 돌려 멈추고 오른쪽 거울 한번 보세요. 자, 차가 올라가면 핸들을 돌리시고 브레이크 살짝. 자, 차를 똑바로 세워주시고요. 자, 여기서 내려가기 전에 차를 먼저 똑바로 세우시고 왼쪽 오른쪽 간격을 보세요. 간격 보신 다음에 서서히 내리시면 앞에 길이 보이실 거예요. 자, 왼쪽에서도 차가 나올 수 있어서 왼쪽 한번 보시고 우리는 오른쪽 길 따라 내려갈 건데요. 이때 자, 길 안 보인다고 무서워하지 마시고 천천히 속도 줄이면서 내려오면 자, 오른쪽 연석 따라 핸들 반 돌렸다가 살짝 풀고 다시 잡아 돌리고 살짝 풀고 천천히 브레이크 잡으면서 핸들 정리. 자, 천천히 뒷차들 걱정하지 마시고 여기 5km로 간다 생각하셔도 돼요. 10km 미만입니다. 천천히 가셔야 왼쪽에 붙었나 오른쪽에 붙었나 보실 수 있는 여유가 생겨요. 자, 여기 또 내려갈 건데 내려가기 전까지는 안 보이니까 왼쪽 오른쪽 거울로 간격 확인. 내려오면 보입니다. 내려오면 보여요. 무서워하지 마세요. 자, 한 번 더 해볼게요. 내려가기 전에는 거울로 간격 확인하세요. 내려가면 보입니다. 자, 지하 5층까지 내려갈 거예요. 지하 5층까지 내려갈 겁니다. 자, 내려가기 전에 왼쪽 오른쪽 간격 확인. 자, 내려가면 길 보여요. 자, 바로 왼쪽으로 꺾게 되는데요. 이때 확 꺾이니까 너무 빨리 돌리시면 안 돼요. 천천히 돌리시고 길이 어느 정도 보이면 또 돌리시고. 자, 왼쪽은 진입 금지라서 오른쪽으로 돌리세요. 이때 오른쪽 거울 한번 봐주시고 핸들을 정리하시고요. 자, 왼쪽으로 가실 건데 여기가 일방인데 반대편으로 들어오는 차가 가끔 있거든요. 그래서 오른쪽으로 붙어 가시는 게 안전합니다. 앞쪽 기둥 보시면 F3, F4 써 있는데 그 사이로 진입하실 거예요. 자, 기둥의 거울 닿을 쯤 핸들을 돌릴게요. 한 바퀴. 자, 45도쯤 풀어주시면 됩니다.